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문 읽기 진짜 오래간만입니다. 의욕도 안 나고, 뭐 읽어봤자 읽을 만한 거 뭐 그렇게 큰 그건 없고, 트럼프 이슈가 제일 큰 거고, 그 계속 텔레비 나오고 김건희가 나올 것이냐 말 것이냐. 오늘 김건희가 이제 조사받으러 나왔는 기념으로 신문을 저도 읽겠습니다. 8월 6일 수요일입니다. 벌써 한 해 반이 지나갔습니다. 휴가 잘 다녀오셨나요? 저는 일한 게 없어서 휴가 안 했습니다. 자, 한국경제, 에너지정책, 산업부서, 환경부, 핵유력. 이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큰 이슈라서 제일 먼저 있겠죠. 저는 제일 큰 이슈는 이겁니다. 1,000원 숍 다이소 기업가치 10조 육박. 여러분 1,000원 무시하지 마십시오. 100원도 무시하지 마십시오. 관광객이 몰려온 순익 4천억 예상이라고 합니다. 1,000원짜리 저 항상 그랬잖아요. 여기 뭐지? 세이노의 가르침에서도 작은 돈이 끌어모아서 큰 돈이 된다. 작은 돈 무시하지 마라. 난 그거 아직 기억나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자율주행 다 뺏기고 있습니다. 규제에 묶여가지고 한국에서 기술 만들고 만든 회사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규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부 보조도 안 되고 해서 이 회사도 살아야 되니까 일본하고 손잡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율주행 기업이 빨아들이고 있는 일본이라고 합니다. 혁신에 역수출하는 꼴이다. 규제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나라 유도리가 안 됩니다. 일본말로 유도리, 유도리. 한국은 환경 규제의 방점이다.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뭐 규제 많죠? 우리나라 규제 좋아합니다. 근데 규제는 일반 사람들한테만 규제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이소, 야, 이마이 큼직하게 나온다. 이마이 1600호 넘었답니다. 쭉 식지 않습니다. 와, 난 다이소가 그래도 어느 정도 식을 줄 알았는데 식지 않고 오히려 더 인기가 있고 물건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B급 상권 공략, 임차료 5% 매직이 통했다. 이 지을 때도 뭐 실면적 330제곱미터 이상만 감액 내주고 직영 위주 전략 고수, 백화점 못지않는 대형 점포. 이 정말 맞는 말입니다. 저는 이런 뉴스가 더 좋습니다. 왓챠 개인 회생 절차 밟고 있답니다. 왓챠 처음에 나왔을 때 인기 좀 많았었는데 넷플릭스가 다 잡아먹고 우리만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미국에도 영화 찍는, 미국같이 큰 영화 대형 블록버스터도 많이 찍고 그 많이 찍는 회사에서 그러면 그 밑에 뭐 밥 먹고 사는 대역 배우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일이 없답니다. 제로랍니다.
그러니까 넷플릭스만 돈 벌어간다. 이춘석 법사위원장 억대 차명 주식 거래 의혹. 게다가 AI 쪽을 했다고 하네요. 참, 그 대통령이 주식 갖고 장난치면은 한번 두고 보라 그랬는데 이번엔 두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돈을 벌지. 이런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우리 같은 사람은 아침에 좀 했으면 이거 오르면 팔까 말까 팔까 말까. 아유, 뭐 알게 뭐고. 고령화, 청장년 인구 감소, 가계빚도 줄어든다. 가계빚 나는 왜 안 줄어드노? 관광객 줄어든 제주, 외식 물가 1%로 뚝. 1%밖에 안 떨어지나? 안 가지! 비싼데 누가 가? 동남아 고유관세에 중국 기업 차이나 플러스 원 전략 직격탄. 트럼프 관세로 타격받은 아시아, 라오스, 미얀마 이런 나라들, 그죠? 그래서 중국 기업들 본국으로 돌아가야 하나 마나 가야겠지. 커피 생산 1위 브라질. 미국이 관세 브라질에 50% 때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국하고 거래한답니다. 저 뭐야노? 브라질도 먹고 살아야지. 그러면 우리는 알리 테무에서도 원두 파나? 그럼 난 거기서 사야 되겠다. 요즘 알리 테무도 다시 또 재미 붙였어요, 저. 자, 쌀값 폭등한 일본 50년 만에 증산. 내년 예산안 편성해서 2027년도까지 근데 심각한가 봐요. 정말 일본에 쌀이 없어요. 쌀이 없는데 정부미를 풀던데 냄새는 나는데 먹을만 하지. 그럼 먹을만 하지 뭐. 밥집은 다 밥이지 뭐. 냄새 나는 게 문제지. 근데 농사 지을 사람이 있을라나 모르겠다. 그것도 우리나라랑 똑같이 시골에 다 패가고 뭐 집도 영원이라 하는데. 자, 네덜란드 5억 유로 대납. 우크라이나에다가 미국 무기를 지원한다. 미국 무기 팔아주나. 트럼프 러시아 석유 사는 인도 관세 올릴 것이다. 아, 트럼프 좀 미치게. 앵가해라, 앵가해. 너그 나라 사람도 다 굶어 죽는다, 야야. 자, 네이버가 유럽판 당근마켓 스페인의 왈라팝이라고 딱 하는데 사들였다고 하네요. 워. 내 당근에 올린 쇼파는 왜 안 팔리는 거야. 자, 앞으로 심근경색 예측 AI 두뇌 초정밀 진단 시대. 사람보다 AI 믿는다. 나 의사보다 AI 믿겠다. 그러니까 AI가 이렇게 많이 모든 부분에서 AI를 사용하게 되면 제일 많이 하는 게 바이오 의료계통이라니까요. 그래서 바이오 의료 이런 데서 많이 요즘 또 바이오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국가대표 AI, 뛰어든 스타트업, 힘만 빼고 대기업 들러리 될라. 저도 그렇습니다. 실컷 연구해놔니까 봐. 아까도 자율주행차, 우리나라에서 법에 다 규제돼가지고 수익이 제로잖아. 다. 그러니까 어떡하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본에 팔잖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이때 대기업들 다 그랬잖아요. 중소기업 스타트업들이 다 해놔놓으면은 가져가가지고 이름 팔아갖고 다 하고 뭐. 외국인 관광객 늘자 카지노 개 실적이 잭팟이라고 하면 파라다이스겠네. 아유, 파라다이스. 아휴, 내가 코로나 올지도 모르고 파라다이스 샀다가 내 진짜 아휴. 금감원 거래소 구내식당 밥값 넣고 설전한단다. 아휴, 아들은 큰 거 놔두고 작은 거 싸우고 난리네. 에코프로비엠 깜짝 실적 2차전지 날았다. 그래, 2차전지 죽어도 앞으로 살아있다니까. LNF도 좀 계속 오르고 있다고. 여러분, 지금 2차전지 엉덩이 깔고 앉아 계십시오. 자, 수혜주로 뜨던 고배당 ETF 이제 찬밥 신세가 됐다 하네요. 이거 뭐 세금 때문인가 본데. <laughs> 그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정치가 뭐 하나 바뀌면 이것도 다 유행인가 보다. 없다 나는. <laughs> 블랙핑크 돌풍 에스파 컴백 신바람난 엔터주. 오, 저 오늘 그거 샀어요. 호랑이 열쇠. 알죠? 몰라? 알아야지. 요즘 유행하는 거. 케데헌에 나오는 호랑이, 그걸 어디서 산 줄 알아요? 알리에서 샀어요. 여러분, 배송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싸요? 2,000원, 1,500원 밖에 안 해요. 자, 중요한 건 팔란티어. 저도 팔란티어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매출 10억 불 첫 돌파. 트럼프발 호재 타고, 자, 팔란티어. 지금 고포가 너무 높다고 하지만 그 포만큼 이 사람들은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뭐, 물론 계속 오르지는 않았겠지만 이 팔란티어만은 믿을 수 있습니다. 2분기 수익이 144% 증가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전쟁 덕을 본 회사는 팔란티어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무기 회사와. 팔란티어 하나만 없는 건 아니고 말 실수. 하여튼 저는 그렇습니다. 청바지 논란. 이거 광고 보니까 좀 그렇긴 하더라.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청바지 이쁘지도 않아더만. 한 개, 배우가 이쁘지. 청바지는 뭐 한 개도 안 이쁘더라. 근데 같으면 그 돈 주고 사 입는다. 임신 중절 의약품 합법화 재추진의 의료계 반발. 왜 반발하노? 어차피 저 밑에서 다 거래되고 있고 괜히 잘못 먹고 사람 잘못됐니? 그냥 찾아주라. 살 빼는 약은 다 해주잖아, 너네들.
그렇다는 얘기. 오래간만에 읽었더니 봐봐. 재밌는 내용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겠냐고. 하고 싶겠냐고. 자, 이춘석 법사의 수상한 주식 거래. 야, 이거 누가 찍었노? 네이버, LGCN. 야, 망했네. 네이버 스테이블 코인 뜨는 거. 뭐, 우리도 알고 있는 거니까, 뭐. 근데 차명 계좌를 썼다는 게 그런 거지. 근데 하기야 자기 돈 벌고 싶겠지. 이제 일론 머스크 달래는 테슬라에서 일론 머스크 떠날까봐 40조 원을 준다 하고 그래서 살살 달래고 있다고 합니다. 급격히 저무는 디젤차 시대. 근데, 전기차 요건 하면서 전기차 많이 타더라. 나도 전기 자전거 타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다 바뀔 거예요. 바뀔 건데, 뭐 디젤차 없어질 건데, 그래도 비싼 차는 다 디젤차고 뭐, 그럴 땐 그렇네. 휘발유차고, 뭐, 트럼프하고 야들하고 맨날 싸우고, 울 재미없죠? 저도 재미없어요, 여러분. 영화나 보러 갈까? 영화도 오늘 왜 이리 안 당기지? 초고가 위스키 5,100 밀수한 누가 했게? 의사 교수님 밥 못 드세요? 이런 거 밀수해야지 밥 드실 수 있으세요? 아유, 제자들한테 뭐라고 하려고. 의사 선생님 돈도 많이 벌 텐데 왜 그러세요? 노란 봉투 없이 질린다. 이제 파란 봉투, 빨간 봉투 나와라. 짜자자, 로보파리 대변 소변 검사 24시간 일하죠. 오, 너무 좋다. 근데 로봇 냄새 안 맡으니까. 여기도 나왔네. 네이버 스페인 당근마켓 왈라팝 인수했다고? 당연히 나오겠지. 세계 열광 진격의 김밥 왜 그런 줄 아세요? 왜냐하면 미국에 있잖아요. 지금 햄버거 값이 무진장 올라. 특히 제일 싼 게 그 걔네들 패스트푸드 맥도날드잖아요. 맥도날드 한 세트가 2만 원이야. 나 같으면 김밥 사 먹어. 김밥 두 줄이면 배도 부르고 영양가도 있고 야채도 먹고 얼마나 좋아. 맛도 있어. 내 생각에 더 인기가 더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나가면. 그죠? 근데 넷플릭스가 저도 끊지는 못해요. 넷플릭스 그거 보셨죠? 카대원. 거기 보면은 김밥도 나오고 라면도 나오고 맛있는 거 많이 나온단 말이야. LA에서 케이크 맛 뽐낸 뚜레쥬르. 저는 뚜레쥬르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뚜레쥬르 빵 맛있습니다. 식빵 맛있는 집이 뚜레쥬르. 여기도 나오네. 팔란티어 매출 10억 불 돌파. 불붙은 주가에 기름 붙었다. 팔란티어는 처음에 내가 샀었을 때, 그 전에 조금 더 샀었으면 좋았었는데. 아니, 중국에서 시진핑이 코인 다 없애라고 그랬대. 그래서 오늘 코인장 개박살났어요. 방전됐던 배터리주, 꿈틀. 그렇지! 뭐든지 한 바퀴 돈다 했잖아, 내가. 가만 들고 있으면 한 바퀴 돌게 돼 있어. 다 뭐든지 이제 하나가 죽었으면 다른 거 돌았으니까 또 한 바퀴 돌아야지. 그리고 배터리주 올라가야지. 빠르게 식은 밈코인 식으면 안 된다. 식으면 안 된다. 한번 올려주고 식어야 된다, 얘들아. 이 많은 주식 중에 이거 누가 보고 앉았다고 아직까지 저거 내고 앉았노. 알박기 임대 도심주택 공급 가로막아. 요새 알박기 안 통합니다. 포토라인에서는 김여사 오늘 얼굴이 더 빵빵하던데. 신세계 백화점에 오늘 아직 폭발한다고 이 중학생 이놈의 새끼 대가리 피도 안 마른 게 촉법 소년이면 뭐 다 해결되는 줄 알고 이거 이용해갖고 한번 해. 폭탄이 딱 하면서 일부러 한번 해봤답니다. 이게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요새 애들 정말 너무 못됐어요 진짜. 촉법소년 이거 이용해가지고 어른들한테 말이야 침 찍찍 뱉고 말이야. 아휴, 그냥 오늘 진짜 그냥 우리 손님한테 얘기 듣고 나도 열받았었어. 씨. 오늘은 여기까지. 아, 나 자전거 타고 싶은데 여러분 집에만 가려면 비가 와. 아, 나 아침에 수영장 갈 때 걸어가기 힘들단 말이야. 꼭 아침엔 날씨가 좋고 퇴근하려면 비가 와. 그렇지만 참죠. 언제부터 내가 자전거 타고 다녔다고. 뭐 롤스로이스도 아닌데. 그죠? 여러분 빠이빠이. 어우, 손 삭혀 맞은 거 봐. 이거 자전거 타서 그런 거야. 선크림 바르세요.